제가 익히고 이제 환자에게 많이 시술했던 그런 osteopathy 테크닉이라든지 이런 물리적인 어떤 구조 문제가 이 인체에 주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어떤 그 악영향, 그리고 어떤 구조의 어떤 중요성이 굉장히 대두되고 있는 이런 시점에 제가 사실 이 경근이완 약침을 기획하게, 약침을 제조 처음에 고안하게 되는 어떤 이유 자체도 그런 수기적인 테크닉을 좀 더 색다른 방법, 아니 좀 더 편한 방법으로 효과를 낼 수 없을까라고 해서 만들게 된 약침이 경근이완 약침입니다. 그래서 경근이완 약침을 통해서 그 많은 한의사 선생님들께서 꼭 그 한의학적인 어떤, 물론 한의학의 그 이론이나 어떤 치험내나 혹은 그 수많은 전통 속에서도 이 구조적인 문제가 숨겨져 있지만 그렇지 않은 그냥 일반적인 어떤 한의학적인 이론 말고도 이런 인체는 구조적인 문제가 항상 있다라는 것을 좀 알리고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런 수기 테크닉과 어떤 연계되는 어떤 생각, 그런 그 아이디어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경근이완 약침이라고 해서 경근에 관련해서 이제 내용이 나올 것 같긴 하지만, 사실은 이제 경근의 어떤 물리적인 어떤 그 조직, 해부학적인 어떤 그런 구조물 자체가 사실은 나중에 이제 강의 때 나오겠지만 모두 이제 근막으로 귀결이 됩니다. 근막으로 귀결이 되는데, 그래서 이 근막에 관련된 어떤 최신 지견이라든지 새로운 정의에 관련해서 좀 다루게 될 것이고요. 그리고 그런 근막이 가지고 있는 임상적인 의의도 설명하게 될 거고, 그리고 이제 그런 의의에 따라서 근막이 이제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라든지 혹은 질환 치료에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가에 대한 아이디어도 드릴 것이고요. 경근이완 약침을 활용하면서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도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.
하나만 꼽자면 근막입니다. 경근이 아니고 왜 근막이냐라고 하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경근이완 약침의 어떤 베이스가 되는 이론은 철저하게 이 해부학 중심이기 때문에 해부학적인 명칭을 놓고 본다면 경근보다는 근막, 즉 fascia에 더 가깝기 때문에 제가 제일 강조드리는 강의 처음부터 끝까지 제일 강조드리는 부분은 바로 근막이 될 것입니다. 이런 근막에 관련된 고민들을 같이 많은 한의사 선생님들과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서 이렇게 강의도 준비하고 약침도 공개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초심자부터 또 좀 더 심도 있는 그런 진료를 하시는 분들, 원장님들까지 이 모든 분야에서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약침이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해 주시고요. 또 많은 임상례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